래퍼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. 자, 마이크를 채워주고 인이어도 껴주고요. 아, 아, 지금 우리 목소리 하나도 안 들릴 거예요. 아무것도 안 차고 있어서. 와, 혹시 어, 서태지 아, 들리죠? 팬인가요?
조금
조금 팬이에요? 어, 근데 노래를 왜 이렇게 잘했어요?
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
명언이 나왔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조금 이따가 이 노래를 같이 한번 멋지게 불러보죠. 혹시 솔직하게 춤도 좀 췄나요?
한번 쳐보겠습니다.
춤 보여줘요. 삼각김치는 출 줄 알아요? 뭐 춤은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루브가 한번 좋네요. 어, 예. 좋습니다. 이름이 뭐예요?
윤기보.
기보. 어, 이름 특이하네요. 좋아요. 오늘 잘 들리죠?
네.
어, 정말 여기 관중도 봐봐요. 어때요, 느낌이? 좋아요. 기분 좋아요?
제가 지금 관중 보이겠습니까?
아, 안 보입니까? 아, 그래도 오늘 이 관중들을 완전히 제압시킬 수 있는 무대를 보여줘야 합니다. 잘하면 아, 질 건 없으니까 이 인이어 줄게요. 이거 저 소리 잘 안 보니까 못하면 뽑습니다. 자, 준비됐으니까.
네.
자, 오늘 어, 기보 씨가 정말 멋있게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리더해 주셔야 합니다. 자, 나만 따라가면 됩니다. 걱정 말고. 잘 봐요. 자, 가볼까요? 준비했습니까? 기보. Yo, 기보. 예, 가보죠. This is come back home.
감사해요.
없어.